네, 반갑습니다. 오늘 터진 스택스처럼 저희 무료방에서 역사를 써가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 너무 좋고요. 저희 카톡방에 추천 나갔다가 어떻게 됐겠어요? 당연히 이거 한 개만 가지신 분도 41%가 3일 걸리셨어요. 정보방 입장에서 배운 지 일주일밖에 안 되셨습니다. 근데 3일도 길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제 저녁 시간대 몇 시간 걸리지도 않은 단타 수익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요. 추천 나가는 날짜, 매수 타점 기가 막힙니다. 근데 이번에 또 나올 상승 직전 코인 어떻게 찾았는지 다 보여드릴게요. 지금 업비트 상으로 차트를 보시면 비트 내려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새벽부터 스택스가 정말 일을 냈습니다. 이슈를 보시면 시총 1조 스택스가 2천억 투자를 받았어요. 시총의 20% 정도의 사이즈를 투자 받은 거예요. 근데 시총의 40%가 올라가 버렸어요. 이거 진짜 거품입니다. 그래서 바로 빠졌고요. 현재 큰 상승을 하고 대략 40% 이상의 시세 분출을 보여주면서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고 가격을 올려놨는데 바닥에서 나온 거래량이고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해석이 가능한 건 맞습니다. 근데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앞전 고점인 2190원을 빨리 넘어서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기사 떴을 때는 이미 늦었어요. 진작에 담았어야 돼요. 이렇게 자랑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당연히 가져가는 거였고 제가 짚어드린 목표가에서 수익 챙기시고 이런 것 먹고 바로 빼는 거였어요. 싸게 사놓고 이틀 뒤에 그렇게 팔고 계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이후에 더 큰 상승이 바로 나올 거라고 보기엔 어려워서 이 다음에 스택스와 같은 효과를 지니고 상승을 보여줄 코인 또 잡으시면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얘는 그냥 상태가 똑같아요. 2월 24일 러시아가 전쟁을 내고 주식이나 비트는 다 내려 꽂았어요. 전쟁 나서 자산시장이 다 내려가 주는데 어떻게 해서든 말아 올리고 있었어요. 30분봉, 1시간봉 다 돌려봐서 찾아냈습니다. 돈을 밀어놓고 버티고 있었다. 진짜 잘 캐치했어요. 이거 놓칠 뻔했는데 지금 일봉상으로 보시면 전쟁 나서 다 내려갈 때 거래량이 오히려 몰려들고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처럼 갑작스럽게 터지는 스택스랑 같이 자금이 몰리고 있었어요. 또 호재 터뜨리고 들어올립니다. 그때는 늦어요. 투자 이슈 뜨면서 거품이 끼고 40% 이상 상승이 나올 거예요. 지금 진입하시더라도 추가 하락의 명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응이 쉽게 가능하도록 제가 영상 하단에 번호 남겨놓을게요. 이따 참고하시고요. 날짜 알려드립니다. 일주일 안에 쏠 거예요. 그리고 작년 6월에 하락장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개미 터는 구간 지나가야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지금처럼 지지부진한 시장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은 이런 코인들밖에 없어요. 자, 추가적으로 어젯밤에 단타 수익을 계속 챙기신 분들 제가 짚어드린 위치는 여기에요. 비트가 반등 딱 치는 초기 구간 당연히 먹고 들어갑니다. 비트가 한 번 더 눌림이 세게 나온다면 제가 짚어드린 위치에서 이런 코인들 가지고 단타 수익을 가져가시고요. 지금같이 비트가 횡보하는 기간을 더 가져간다면 오늘처럼 단발성으로 튀어나와줄 코인 가지고 계시다가 이틀 뒤에 수익을 보시는 거고요. 이번 달은 이런 매매법으로 수익을 챙길 겁니다. 올해부터는 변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제가 번호 남겨놨습니다. 문자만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물려 있으신 코인 있다면 저희 무료방 안에서 물어보세요. 그렇게 알아가시면서 수익도 모아 나가실 거고 다음 주 수익 인증하시는 분이 이 영상 보시는 본인이 될 수 있다고 강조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